그래서 우리가 가는 우토로 마을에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셔서 준비물 챙겨주시고, 지금 현재 오후에 우리 일정이 여기 교토 남부의 우지시가 원래 차로 유명한 데입니다. 근데 윤동주 시인이 여기를 소풍을 왔었다고 그래요. 그 우지시 강변을. 제가 우리 박정훈 대표님한테 그 소풍 자리가 어딘지 한번 찾아봐 달라고 그랬는데, 내일 도시사 대학에 윤동주가 다녔던 그 학교의 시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정지용 시인은 이제 1920년대 도시사 대학을 다닌 시인이고, 윤동주는 그보다 20년 뒤인 해방되기 전에 40년대 초에 이제 다녔던 시인인데, 그 윤동주 시인이 여기 우지시의 이 아름다운 곳에 왔었다고 그래요. 저는 아직 그곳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 교토 남부의 우지시에 있는 이 교도인 자리는 바로 헤이안 시대, 이 헤이안 시대에 권력을 잡았던 후지와라 씨의 별장이 있는 곳입니다. 뭐가 있는 곳이라고요? 예, 아직도 잠이 덜 깨 있는 데다가 따라서 하라고 하니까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눈을 뜨시고, 현장에서 제가 안내하는 시간을 없애려고 지금 이럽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시간을 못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졸리는 눈이지만 눈을 뜨시고 함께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교토는 핵심이 뭐냐? 아스카 분명한 목표가 있고 나라 시대에 있었던 나라까지도 분명한 목표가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교토로 넘어왔으니까 시대적으로는 이제 헤이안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헤이안 시대는 보통 우리가 794년에서 1185년까지를 잡습니다. 이 헤이안 시대를. 그리고 헤이안 시대 끝부분부터 그야말로 이제 막부로 전환되는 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1185년부터 연도는 명확하게 나눌 수는 없지만 1333년까지 대략 가마쿠라 막부라고 해요. 그리고 이때부터 1333년 이때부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다 노부나가, 그 다음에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리고 도쿠가와 이에야스로 얘기하는 이 일본의 전국시대 3걸, 그들이 일어나서 쇠퇴해가는 과정 속에 1333년부터 1573년까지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그 중에서도 끝에 노다 노부나가가 잡았던 이때를 이제 아즈츠 시대라고 하고, 그리고 혼노지에서 변을 당해서 죽게 되는 노부나가가 죽은 뒤부터 바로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군대를 끌고 와서 그거를 제압하죠. 그렇게 해서 이 1573년 이후에서 1603년 도쿠가와가 에도막부를 끌고 가는 그 사이를 우리가 모모야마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 통칭하면 그냥 뭐 막부라고 할 수 있는데 세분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이유는 제가 다루는 영역이 아니니까 우리가 이 교토에 오는 순간 이제 헤이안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794년부터 이 헤이안 시대의 처음 주인공이 바로 간무천황입니다. 이 간무천황은 2002년 우리가 한일 월드컵 할 때 일본의 이 천황가에서 깜짝 발표를 해서 일본을 한번 뒤집어 놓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가 아베였죠?
예, 아베.
네, 아베가 천황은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천황은 가만히 있어라 그런 얘기예요. 개입하지 말고. 그때 뭐를 얘기했냐면, 자기는 이 사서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의 이 뿌리가 고대 간무천황의 어머니가 백제 이 무령왕의 후손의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 피가 백제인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유대감을 느낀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만세일계에 천황가가 변하지 않고 그냥 한 길로 와서 만세일계 한 혈통이라고 생각했고, 그 천황이라고 하는 것이 일본의 어떤 이데올로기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인식되어 있는 일본인들에게는 가히 충격이었죠. 그 출발점에 있던 헤이안 시대의 천황이 바로 간무천황입니다. 그게 794년이에요. 그래서 이 헤이안 시대에 이제 바로 평안경이라고 하죠. 평안경. 평안경이라고 하는 이 시대를 이끌어 가면서 초기 두 명 정도, 세 명까지는 천황의 이 집권에 실질적인 황권이 있었던 시기지만 그 뒤로는 이제 바로 세력을 잃고 뒷방으로 이제 밀려나게 되는 시대가 됩니다. 바로 이 나라 시대 710년부터 794년 끝나고 그 뒤로 이어지는 헤이안 시대까지 400년의 권력의 최정상에 있던 집안이 누구라고요? 후지와라 씨예요. 한자로 등원입니다. 등원.
제가 그 후지와라를 생각하면 뭐가 생각이 나냐면, 한국의 이 호남평야의 서부, 군산 서부 간척 사업을 해서 무려 750만 평을 간척한 장본인이 있습니다. 그가 후지이 간타로입니다. 후지이 간타로. 그리고 조선의 수리왕이라고 불렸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수리 사업에 관여를 했던 인물이에요. 그 후지의 후가 바로 등입니다. 한자로. 아스카 시대의 이 100년, 그러니까 6세기 말에서 7세기 중반까지 그 100년을 좌지우지했던 게 소가 노마코의 소가씨였잖아요. 그러면 나라 시대에서 헤이안 시대로 오는 거는 후지와라 씨가 권력을 잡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고 있는 이 평등원이라는 교도인이 있는 곳은 우지강변에 있는데 엄청 아름다워요. 그 우지강변에 이곳은 당시 이 교토에 있었던 이 후지와라의 권력자들의 별장으로 쓰였던 그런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을 사찰로 바꾸게 돼요. 후지와라의 후손 중에. 그래서 미치나가라고 하는, 우리말로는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 요리미치라는 사람이 여기를 사찰로 이 아미타여래의 불전으로 바꿔갑니다. 별장을. 그런데 요리미치의 앞에 아버지가 미치나가인데, 이 사람이 이쪽 지역에 있는 귀족의 그런 별장을 사가지고 차도 먹고 시회도 하고 이런 공간을 그의 아들인 요리미치는 불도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불교 문화의 상징성을 갖고 있는 곳이 바로 이 평등원 교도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토로 마을을 갔다가 바로 붙어있는 우지 강가로 옮겨갈 텐데, 그래서 이제 교토에 왔으니까 헤이안 시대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토로 마을은 제가 교토를 잡은 것 중에 세 곳, 네 곳 정도는 우리의 역사를 계승하자는 거예요. 일본의 불교 문화의 그런 헤이안 시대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더 크게 중점을 둔 거는 첫 번째, 우리 재일동포들의 애환이 담겨 있는 우토로 마을을 어떻게 우리가 유대하고 앞으로 연대해 갈 것이냐는 거고요. 두 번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그 신사인 도후쿠니 신사 앞에 그거의 자랑스러운 전승 기념물로 만들어 놓은 바로 이 비총 코무덤, 그곳을 찾아가서 우리의 앞선 역사 속에 희생됐던 우리 선조들, 그들의 넋을 위로하고 그 비총이 차후에 어떻게 돼야 할 것이냐.
본국으로 돌아가야 할 것이냐, 아니면 계속 거기에 있어야 할 것이냐, 그런 문제. 그리고 향후 일본과의 관계에서 그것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 자, 그 다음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인 아버지를 따라서 독립운동가에서 중국으로 가서 활동하다가 다시 국내로 온 뒤에 자녀들을 데리고 일본으로 망명해서 일본에서 살다가 북한으로 가족들이 넘어가고 그 할머니하고 손자하고 동생하고 남아서 여기에 정착하면서 빠찡코 사업을 하게 되고 돈을 벌게 되고, 그리고 그 돈을 모아서 바로 잃어버린 나라의 혼이 담겨 있는 우리의 이 미술품을 사들이기 시작을 해서 교토의 고려미술관을 세운 아름다운 우리 한민족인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분이 바로 정조문 선생이거든요. 그래서 이 교토의 고려미술관을 우리가 잊지 말고 가자. 그리고 그게 지금 운영상의 문제가 있어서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고, 그렇게 꿈에 그리던 정조문 선생은 끝내 대한민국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북한으로 간 가족들이 내가 대한민국으로 가면 해를 입을까봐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고향이 그리우면 대마도에 가서 바로 이 한반도 남해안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머금고 참아놔야 했던 아름다운 사람, 그 정조문 선생의 고려미술관을 우리가 가자. 지금 수리 중이에요. 지나가다가 담벼락이라도 볼 수 있으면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근대사의 끝, 태평양 전쟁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꿈에 부풀어서 바로 이 홋카이도 북해도에 접해 있는 일본 혼슈의 최북단에 있는 아오모리현, 거기에 끌려갔던 우리 조선인들, 저희 큰아버지도 홋카이도로 끌려갔다가 탄광에 갔다가 생존해서 돌아오셨어요. 저의 선친은 히로시마에 끌려갔다가 부상당해서 인근으로 후송되는 그런 천운을 받아서 원폭이 떨어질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생존해서 돌아왔고, 그러니까 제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일제강점기라는 게 가족의 문제, 가족사 문제, 그냥 피상적으로 까만 역사 속의 한 줄기의 기록이 아니라 선친의 삶이었고, 그 현해탄을 건너서 망한 나라의 망국인이 돼서 일제 이 제국주의 침략자 야만자들의 노예가 돼서 끌려간 거거든요. 군인으로 끌려간 겁니다. 징병된 거예요. 징용이 아니고. 큰아버지는 징용이 됐고.
자, 그래서 그렇게 혹독하게 부려먹었던 일제가 해방돼서 연합국의 전범 이 재판을 두려워하고 그들의 이 평판에 대한 불안감, 공포가 곁들이면서 부산으로 보내준다고 해놓고 배는 애초부터 부산으로 갈 계획이 없었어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교토 마이즈루시의 이 우키시마호 폭침 현장을 찾아가서 그분들을 추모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런 의도를 가지고 교토를 하려고 하는 의도는 1년에 300만 이상씩 대한민국 사람들이 일본을 찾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관광지, 오사카, 뭐 시내 도톤보리, 그 외에 오사카성, 유명한 이 먹거리 이런 데는 바글바글 해요. 그런데 정작 자기들 선대의 아버지 할아버지 때 이야기인데 그런 거를 후손들이 찾지 아니하고 기억하지 않으면 과연 일본이 진정으로 사과를 할까요? 저는 안 한다고 봅니다. 우리가 후손인 우리들이 먼저 그곳을 찾아가서 기리고 마음으로 위로하고 함께하는 그런 엄숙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일 때 이 일본인들도 가슴이 뜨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 기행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고대사는 제가 자긍심을 갖자고 하는 거고요. 중대 이 근대에서는 우리가 우리 민족의 아픔을 우리끼리 치유하자. 응? 남북한을 포함해서 해외 동포 사회에 있는 걸 우리가 치유하면 누가 치유해 주겠냐. 그런 역할입니다. 그래서 교토는 저에게 역사 교훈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 대부분 선생님들이시니까 향후에 돌아가셔서 후배들에게, 퇴직하신 분들 후배들에게, 현직에 있는 우리 후배 선생님들은 이번 일본 기행을 통해서 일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 건지 나름 생각을 많이 좀 해주시고, 여기서 배우는 지식도 중요하고 또 역사적 의의라든지 또 일본 자체의 현대 일본의 문화 역사라든지 이분들의 생활, 또 이웃 국가로서 일본 다양한 관점과 바라보는 게 있을 텐데 그런 걸 나름대로 정립을 하셔서 자라나는 이 청소년들에게 바른 역사관을 통해서 역사도 이웃나라도 또 일본도 우리 이 민족의 아픔도 다 바라볼 수 있게 이끌어주는 역할이 제가 이번 답사를 기획하고 준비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교토부터는 이제 우리 역사예요. 근현대사.
오늘 교도인하고 내일 청수다 기요미즈데라는 워낙 유명한 곳이어서 넣었어요. 그리고 오사카에 가면 사천왕사도 중요하니까 넣었지만 그 외에 대부분 이제부터는 다 우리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일본 속에 한국의 문화 역사 기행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취지를 한 번쯤 생각을 하신 뒤에 우리가 오늘부터 내일 오사카로 해서 마지막 돌아가는 시간까지는 다소 분위기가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게 먼 얘기가 아니라 안내하는 저에게는 선친의 이야기였고 우리 집안의 이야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빌어서 또 하늘나라에 계신 저희 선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저는 나름대로 또 가져보고, 또 여기 우리 이 시대의 지식인들인 우리 스님들께서는 이 문제를 우리 이 나라의 현대 역사와 미래, 분단된 한국의 미래 문제를 어떻게 생각해 나갈 것인가, 이 일본 땅에서 그런 거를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토로 마을은 1945년 해방되면서 그 교토 비행장 건설에 참여했던 핵심만 얘기합니다. 조선인들이 강제로 끌려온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증언에 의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이 일본에 있던 조선인들 중에서 여기에 노역에 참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면서 한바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태평양 전쟁으로 교토가 공습도 받고 오사카는 무려 50차례를 받습니다. 오사카 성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토와 오사카가 이 미군으로부터 그 마지막에 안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받았어요. 그래서 그 시기에 이제 전쟁이 끝나고 그냥 눌러 앉았어요. 거기서 못 돌아오고. 그리고 그냥 살아왔는데 이게 이제 회사로 이분들이 그 토지 소유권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 자본주의 논리가 적용이 되면서 일본의 회사에 전매가 되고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이제 방빼라가 된 거예요. 그러니 이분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졸지에 일본 정부는 관심 갖지도 않았고, 그리고 한국 정부는 여기에 관심을 가질 상황도 아니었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외롭게 이제 버티는 상황이 됐어요. 그럴 때 이 우토로 주변에 있는 우지시에 이 선량한 일본 시민들이 나선 겁니다. 이분들의 이 생활 개선이라든지 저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비 오면 다 물로 가라앉고, 또 이 재래식 화장실에 물이 집안으로 막 들어오게 되고 아주 극도의 열악한 상황인데, 그래서 그런 상황이 올 때까지 일본 정부는 과연 이 일본 땅에 살고 있는 재일조선인들을 왜 이렇게 방치를 했는 것인가? 자기들이 제국주의 시대에 조선인들이 일선 동조로 내세우면서 천황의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국적이 지들이라고 주장하면서 결국은 전쟁 때 이용하고, 그리고 부산으로 데려다 준다고 해서 마이즈루하로 끌어다가 폭침시켜서 수장시키지를 않나. 그리고 이렇게 해방된 뒤에 전쟁이 끝난 뒤에 전혀 책임지지 않고 방치한 뒤에 1980년대까지 전혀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들에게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렇게 놓고, 과연 그게 선진국 일본의 자세인가? 그리고 한국에 있는 우리 정부는 과연 과거에 나라가 잘못해서 이 유랑민들이 되고 유민이 된 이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었는가? 또 이후에 우리의 후손들인 같은 민족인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해외에 있는 동포사회에 따뜻한 시선과 손길을 내밀려고 노력했는가? 제 핵심이 세 가지입니다. 우토로 마을에서는. 그래서 이후에도 우리가 연대를 계속해 나가야 되고, 다행히도 그런 지구촌 연대라든지 한국의 시민사회단체가 나서고 또 유명 연예인들이 나서서 후원금 내기 시작하고, 그래서 한국 정부 이제 유엔으로 알리면서 세계에 알려지게 되고, 그래서 한국 정부가 드디어 나섭니다. 그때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민주정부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돈을 이제 여기를 지원해서 후원금 합해가지고 그 땅을 그 회사, 일본 회사로부터 일정 구간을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매입해서 드디어 2018년도에 아파트, 조그마한 아파트 같은 집을 짓게 되고, 거기에 있던 이 우리 재일동포 2세, 3세들을 옮기기 시작을 한 거죠. 그 오랜 세월이 걸렸어요.
저 오사카 박종원인데
그래서 지금 또 한 동을 한다고 제가 듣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일본 정부도 나서게 되고, 그래서 땅을 매입하는데 일본 정부도 나서고요.
버스 세우는 장소
그리고 우지시가 또 나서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과 일본이 함께 나서게 된 겁니다.
여기 우리 저 기사분 좀 바꿔드릴 테니까 좀 あの
그래서 이제 여기에 우토로 평화 기념관이 세워졌어요.
얘기해 주세요.
일본 현지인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와서 전시물도 보고 기념관 안에 우리 동포 3세인 김수환 부관장의 교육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왔던 우리 선생님들 연수단이 함께 유대의 그런 관계를 형성했고, 거기를 다녀갔던 우리 일행 중에 선생님이 작년 8월 24일 날 또 찾아왔어요. 그래서 우키시마호 추모제 때 제사 때 거기를 참여해서 진혼굿을 펼치고, 그리고 이동해서 우토로 마을에서 우토로 마을 동포들을 모아놓고 대동놀이 굿을, 그 풍물 전문가들이거든요. 그분들을 대한민국 구패라고 해서 백두광대라는 구패가 자비로 와서 주민들 동포들을 위한 위로 공연을 해드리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한민족 문화공동체 후원회 회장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운영위원회를 열어서 큰 돈은 아니지만 100만 원의 자금을 그 단체에 후원을 해서 행사에 참여하라고 지원한 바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방향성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과거의 역사만을 아는 게 아니라 현재에서 미래로 우리가 뭘 해 나가야 할 것인가, 그게 우토로 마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고, 동포사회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유대하면서 아픈 역사의 생채기, 그것들을 우리끼리 꿰매가면서 상처를 치유해가는 작업이야말로 진정으로 일제강점기를 극복하는 것이다 라는 게 제 중심에 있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가면 다 폐허가 됐어요. 다 없애버리고, 혐한자들이 거기다 방화를 해서 막 큰 불도 나고 막 그랬거든요. 그것도 이제 체포돼서 감옥 갔다 재판받고 실제로 이제 형량도 받은 그런 과정이 전개됐고, 거기를 이제 다 정비를 해서 환경 정화 작업을 하고 주변을 이제 정리하고 기념관을 세워서 교훈으로 삼고 이렇게까지 발전돼 왔습니다. 저희가 그 마을을 들어가는데 한참 걸어가야 하거든요. 차가 진입을 못하니. 그래서 지금 가는 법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면 마을 그 과거에 있었던 우리 동포들이 살았던 그 판자촌 마을을 통과해서 지금 이제 한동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 통과해 가지고 기념관에 가서 내부에서 설명 잠깐 듣고, 그 기념관 옥상에 가면 교토 비행장이 다 보입니다. 과거 군사시설 태평양 전쟁 때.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서 안내 받고 바로 다시 돌아와서 차를 승차한 뒤에 교도인 평동원으로 가서 돌아보고 바로 시내로 들어가서 5시까지 식당에 도착해야 된다, 오늘 일정이. 그래서 그런 과정 때문에 제가 차내에서 대신 강의로 제 강의는 대신하고 현장은 바로 김수환 부관장의 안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